네, 안녕하세요. 24강 2번 제목입니다. 우선 내용을 보면은 문화관광상품은 대량 생산이나 외부 조달 등으로 현재 장인정신이나 진정한 지역 문화적 성격은 사라지고 현지 문화와는 단절된, 여기서는 이제 인체학이 이 표현입니다. 인체학이만 남는다. 껍데기만 남는다. 위장이라는 표현이야. 그리고 이제 본문에서 같은 경우는 이게 make believe라는 표현하고 false라는 이런 단어가 있어요. 그래서 일부러 인체학이라고 이제 써놓은 이유가 make believe라는 이 단어를 살려주기 위해서 그냥 여기 써놓은 거예요. 근데 생각해 봅시다. 여기가 제목으로 나왔어요. 그럼 제목으로 나온 거는 이 부분 내용이 대부분 들어가 있는 거죠. 그죠? 그럼 요약문 안 냅니다, 이런 거. 근데 이제 그 시중에서 판매하는 이제 그런 문제에서 같은 경우 이거를 이제 요약문으로 낸다? 아니에요. 빈칸으로 낸다? 안 내요. 원래는 안 낸다는 거라. 왜? 제목에 이미 그것이 포함되어 버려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양치기 문제를 할 때는 내는 거죠. 그럼 여기서는 어떤 문제는 안 내야 된다? 빈칸 안 내야 되고요. 요약문 안 내야 된다. 이거예요. 단어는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낼 수는 있겠죠. 근데 이제 흐름상에 이제 무관한 문장, 이거는 이제 가능한 거고. 가봅시다. If part of the attraction of the community to outsider is its cultural heritage and tradition. 만약에 매력의 부분이 어떤 공동체가 끌어들이는 겁니다. 매력이라는 것은 매력의 한 부분이 어떤 부분이, 그러니까 누구한테 매력이냐면은 외부인에게, 그죠? 어떤 공동체의 이제 흡인력으로 보세요. 흡인력의 한 부분이 이게 주어에서 이게 이제 is가 나옵니다. Its cultural heritage and tradition. 그래서 문화적인 유산이나 전통이라면은 that will likely change. 여기서 that은 이제 뭐 그 앞 내용이라는 거, 그것이 변할 가능성이 크다 하는 거죠. Change over time. 시간이 흐르면서 변할 가능성이 큽니다. And 이제 시간에 따라서 그리고 frequently not for the 이제 변할 가능성이 크고요. 그리고 종종은 not for the better, 좋은 쪽으로가 아니다. 그러니까 not better. 그러니까 좋은 쪽으로 변하는 게 아니라 나쁜 쪽으로 악화된다 하는 거예요. 그럼 그 지역성 자체가 퇴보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의미상. 그래서 이제 제목이다 치면은, 생각해보세요. 제목이다 치면은 그 관광지에서의 문화적 전통의 퇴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Not for the better 이렇게 나오니까. 그럼 이 부분만 읽고도 제목 부분은 맞출 가능성 꽤나 있다. 그러니까 선택지가 어떻게 구성되느냐에 따라서 그 첫 줄 읽고 밑으로 가봐야 되는 거죠. 원래는. 갑니다. Symbols of history culture May be pervasive. 이 상징이죠. 역사적 문화의 상징물들이 어쩌면은 pervasive라는 얘기는 이제 침투력이 있다도 이건 널리 퍼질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주도에 가면 제주도에 하루방이 이쪽 저쪽에 다 있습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보세요. 그렇지만 only in the make believe form. 그렇지만 단지 어떤 형태로냐면은 in the make believe form이에요. 여기서 make believe라는 것이 인체학이라는 얘기입니다. 인체하다, 가장하다 하는 거예요. 그 affect가 마찬가지입니다. 인체하다 하는 의미에서 affected를 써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식으로. Feigned라는 게 가장한, 꾸민 이런 식. Feint motion 할 때 속임수 기법이라는. 그러니까 어떤 단어로 바꿔서도 되는 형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면 포인트는 이 부분이 되는 거예요. 이게 뭐하고 관계해서 좋지 않은 쪽으로 해서 나쁜 쪽이 결국 뭐냐면은 이런 식 진짜가 아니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여기서 같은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써야 돼? Ingenuine 이런 식으로 가버린다 그래요. 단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강남에서의 그 특정 학교에서 변화 방식이에요. 단어 중요한 단어를 거의 다 바꿔버려요. 핵심 단어들을. 그게 바꾸는 거 어렵지 않아요. 근데 저는 이제 특정 학교에 <laughs> 초점을 해서 맞출 수는 없죠. 물론 그 특정 학교 학생들이 그 여러 명이서 뭐 하면서 이거 우리는 이렇게 하는데요. 그러면 바꿔주지. 가봅니다. Tourist shop on small Pacific Island. 조그만 이제 태평양의 섬들에 있는 이 관광지 이제 상품이죠. 상품이 may sell replica of native art. 이것은 레플리카. 이게 결국 이것도 복제품이니까 가짜예요. 그럼 이놈하고 이놈하고 지금 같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휘를 간다 치면 이놈이나 이놈이 같이 가는 거지. 그래서 이제 원주민의 예술품의 복제품을 어쩌면 팔 거다 하는 거예요. All turned out in huge quantity by manufacturers in other part of the world. 세상의 다른 지역이죠. 다른 지역에 있는 제조업자들에 의해서 의한 그 이제 거대한 양인 걸로 이제 모두가 드러난다 하는 거죠. 보니까 이 제주도 하루방이라고 했는데 가만 보니까 이거 대구 광역시에 있는 그 돌, 뭐 하는 그 기계에서 이거 그냥 만들어냈다. 이제 이 얘기죠. Plastic black forest clock and Swiss music box. 이건 이제 한 사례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특정한 지역에서 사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이 붉은색, 이제, 아니, 붉은색이란다. <laughs> 검은색 그 이제 숲이라는 숲 형태를 띠는 이 시계인가 봐. 그러니까 이게 상표 이름일 수도 있습니다. 상표 이름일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특정 지역에서 어떤 이제 그 이 그 시계와 스위스의 그 music box라는 이것들이 are offered to tourist, 종종 이제 관광객들한테 제공되진다 하는 것은 판매된다로 보면 되겠죠. 어떤 관광객들이면은 that are mass produced. 여기서 같으면 여기서 이 tourist가 아니라 실제 수식하는 거는 뭐냐 하면 tourist가 아니라 이 두 가지를 받는다. 이 clock하고 이 박스를 받는 거예요. 이 that이 가리키는. 그래서 이게 이제 분리수식한다 하는 거예요. 분리수식. That are mass produced in Taiwan or Canada. 아, China네. 그래서 이제 대량으로 만들어지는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서 대량으로 만들어지는 개념은 어느 단어와 같냐? huge quantity가 이렇게 간다고. 그러니까 이놈을 내면은 이놈이 이놈과 같고 이놈이 이놈과 같고 이랬을 때 둘 중에 한 단어만 내는 거다. 이 중에 선택적으로 갑니다. A commitment to craftsmanship and true local heritage vanish. 그래서 이제 여기서 같으면 전념이라는 거, 헌신, 전념, 뭐 이제 성실성 이렇게 보세요. 그러니까 장인 정신에 충실하다라든가 아니면은 진짜 그 지역적인 그 이제 그 유산이라는 이런 성격은 어찌돼 vanish, 사라져요. 여기서 vanish가 이제 사라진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휘는 이리 가죠. 근데 그 어휘 중에서 이제 저 같은 경우 지금 현재 여기서 하면서 어휘의 ABC 어휘, 그런 모양이 비슷한 거라든가 이런 식으로는 지금 안 하고 있어요. 그건 아주 저급한 형태니까. 이런 경우는 이제 어떤 경우는 선택형으로 한다 치면은 vanish 이렇게 낼 수도 있지. 이건 추방하다죠. vanish는. 이건 사라진다고 이건 추방하다. B가 되는 경우. 그 대부분 옛날 방식에서 이거는 이제 막 어휘 문제라고 해가지고 막 그냥 반대말 막 집어넣고 이거 의미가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딱 중요한 포인트들이 있어. 어? 포인트가 아닌 것까지 무조건 그냥 단어 해놓고 뭐 어휘 그 어법 해놓고 어법도 그냥 아무데나 막 그냥 해놓고 그렇게 공부하다 보면 여러분 관점만 흐려집니다. 지저분한 그 문제도 보지 마세요. 그 학생들한테도 양치기 시킨다고 막 그거를 시켜요. 학원 선생님 입장에서 참 답답한 게 뭐냐면은 애들이 불쌍해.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백날 해봤자 애들이 그 집어넣어야 될 거는 많은데 그게 포인트도 아닌 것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공부는 죽으라고 했는데 점수가 안 나와. 그럼 선생님 입장에서 애가 불쌍하고요. 애는 선생님한테 또 미안하기도 하고. 근데 제가 볼 때는 애들이 불쌍한 거예요. 선생은 딱 나올 부분만 지목을 해줘야 돼. 그러면 애들이 신경 쓰는 딱 그 부분이요. 그럼 다 정답이 그 부분에서만 나온다고. 저는 그 예전에 이제 학생들하고 수업할 땐 그래요. 영어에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이 부분 위주로 해라. 그리고 어차피 니들이 수학이 더 어렵지 않냐. 수학에 신경 더 써라 그래요. 근데 대부분의 선생님은 그러질 않죠.
다른 수업을 못하게 내 시간을, 내 점수를 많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 저는 그런 식으로 안 해요. 수학이 더 중요하니까 수학을 해라. 국어가 더 중요하니까 국어를 해라. 영어는 딱 이거 신경 써라. 근데 뭐 시간 많이 뺏을 이유가 없다고. 자, 갑니다. This false symbol. 그럼 여기서는 이제 당연히 false symbol이 되겠죠. 잘못된 상징이에요. Of earlier times. 그러니까 예전 그 옛날 시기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상징물인데 그게 가짜야. 이렇게 돼요. 가짜 상징물입니다, 결국. 그래서 초기 시기에 대한 가짜 상징물이, 그래서 이놈이 이제 주어가 되고 여기서 동사가 나오는 거죠. Contribute to an overly commercial feeling. 이게 contribute는 이제 기여하다 하는 의미가 되는데 이 뒤에가 안 좋은 내용이라면 원인이 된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무엇에 과도한 상업주의적인 정서 때문이다라고 보면 되죠. 정서에 기여한다 해도 되지만 정서의 원인이 있다고 보면 돼. At destination. 그래서 이제 feeling at destination and a sense that nothing seems real now. 그래서 이제 과도하게 이제 그 현장에서로 보면 되겠죠. 관광지니까 목적지라는 표현이 관광 목적지에서 상업적인 과도하게 상업적인 이 느낌을 갖게 한다는 거죠. 느낌에 기여하고요. 그리고 또 어떤 여기서 이제 feeling하고 똑같은 위치 정도의 그 센스로 보면 돼요. 어떤 느낌을 들게 하냐면 이런 느낌이죠. that 이하라는 느낌이 들게 하는데 nothing, something이 아니라 nothing입니다. Nothing seems real. 진짜 같지가 않다 하는 거예요. False. 아니에요. 진짜가 이렇게 된다 하는 거죠. Seem이 이형식 동사에서 형용사가 보로 나온 거고. And perhaps never was. 그리고 어쩌면 전혀 아니었을 수도 있다 하는 거지. 진짜가 아니었을 수도 있다. 여기서는 perhaps never was 그러면 옛날에도 아니었을 수도 있다. 그러면 옛날부터 가짜였다. 뭐 이런 의미 정도로 보고요. Danger lies in the loss of a sense of personal identity. Sense of personal identity. 그리고 이제 그 위험은 어디에 있냐면은 상실에 있다죠. 여기서 상실이에요, 상실. 상실인데 뭐야, 왜 개인적으로 나오죠? Sense of identity 그러니까는 정체성의 상실, 개인적인 그 정체성이라는 이 느낌에 대한 상실의 위험이 있다니까는 위험은 이럴 수 있다는 것이다 하는 거죠. 누구에 의한 그 개인적인 어떤 그 정체성의 상실은 by resident. 그럼 여기서 가장 레지던트는 현지민들이에요. 현지민. 내가 제주도에서 돌 하루방을 팔고 있어. 근데 이거를 저기 부산에서 만들어 갖고 와. 그러면 내가 아, 이게 돌 하루방이 이게 무슨 제주도야, 부산 건데. 그래서 이제 현지민들한테서 그러니까 무슨 어디 그 뭐야, 횡성 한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뭐 순창 고추장 그런데 순창 고추장이 중국산 수입해 가지고 이제 팔아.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순창에 사는 이 고추 농민들이 아씨, 이거 뭐 쪽팔려서 어떡하나, 이거 순창 고추장이 이제 <laughs> 정체성이 없는데 이제 이렇게 되는 구조입니다. And a feeling of being disconnected from their past. 그리고 이제 어떤 느낌을 갖냐 하면은 당연히 이제 수동형이 되겠죠. Being disconnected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정체성이 상실됐어. 아, 이게 그 과거와 우리는 단절돼 있어. 어휘로는 아주 좋다는 생각을 해야죠. 어휘는 좋죠. 갑니다. Their heritage and culture now seem less significant. 그래서 의미가 없어 보인다 하는 거죠. 덜 중요해 보이고. It serves primarily as a commercial front for visitor. 이것은 1차적으로는 뭐야? 이제 그 산업전선이다 하는 거죠. 산업전선. 이 관광객에 대한 이제 산업전선으로서는 역할을 한다야. 관광객에게 상업적이냐, 상업적인 목적에는 기여를 합니다 하는 거야. 그래, 돈벌이 하려면 그래, 그건 맞긴 해요. 그 어떤 이제 상업적인 그 전세는, 아니, 그 이제 관광객들의 냐 하면은 who buy cheap trinket. 그 싸구려. 여기서도 이제 trinket이라는 게 지금 복제 뭐야, 값싼 장신구라고 했는데 cheap trinket에서 싸구려 장신구. 그럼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냥 내신 문제입니다. 내신 문제인데 꼭 선지가 다섯 개가 아니어도 상관이 없어요. 뭐냐면 이제 false symbol도 마찬가지고 이 cheap trinket도 마찬가지고 또 앞에서 이제 다른 부분에서 나왔던 이런 경우도 그 줄을 그어놓고 동일 개념이 아닌 것은 이런 식으로 간다 하는 거라. 그 싸구려 이제 장신구를 사는이죠. And watch professionally staged show. 그리고 또 뭘 보냐면은 전문가적으로 무대에 올려진 쇼를 보는 거. 그러니까 원주민 춤이라고 했는데 원주민 춤이 아니야, 사실은. 뭐냐면은 이 사람이 춤이라고 이거 댄서들이 자가용 타고 벤츠 타고 딱 댄서들이 와가지고 <laughs> 그죠, 정장 입고 와서는 딱 벗고 이 그죠, 이 그 뭐야, 지푸라기 풀 딱 덮어놓고 이제 막 춤추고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결국은 프로라요. 원주민이 아니라 프로쇼다 이런 게지. 그러니까 여기서 같은 경우도 professional 그냥 여기서 staged show 이거 자체도 여기 가짜다 이 얘기가 되는 겁니다. 내신인 경우에 같은 개념이라고 가짜 가짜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That attempt to recreate cultural practice or historic event. 뭐 하려고 하는, recreate 하려고 하는, 재창조하려고 하는. 근데 여기서 같은 경우 recreate라는 개념은 실제로는 그 의미가 좋은 의미가 아니죠. 실제로는 여기서는 카피의 개념, replicate의 의미로 지금 나와 있다 하는 겁니다. 조금 이것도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이렇게 그 표시를 해놓으면 반어적인 의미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어휘에 좋다 하는 겁니다. 어휘에 좋고 무관한 문장은 가능하다, 이렇게 보면 돼요. 네.